네, 안녕하세요. 뽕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한번 미니어처 딸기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준비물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물. 아까 좀 써가지고 저는 노란색으로 변했어요. 아무 물 상관없고요. 이왕이면 좀 깨끗한 물이면 좋겠죠? 다음 물감이 필요한데요. 노란색 물감과 빨간색 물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붓. 저는 다이소에서 세 개에 천 원으로 파는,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그 붓을 사용했어요. 어, 역시 다이소 게 좀 싸구려서 그런지 물감만 닿으면 되게, 되게 뭐라 그래야지? 색소에 되게 아무튼 물들더라고요. 바니쉬, 유광 바니쉬 준비했고요. 서클판, 서클판 준비했고 모데나, 모데나 점토 준비했고요. 이쑤시개를 준비했습니다. 나중에 또 준비물이 생길 수 있으니, 아 맞다 맞아 테이프 필요해요. 양면 테이프도, 양면 테이프 필요하고요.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스카치 테이프 이용하려고요. 그럼 진짜 시작해볼게요. 뿅. 네, 우선 모데나 점토 준비했는데요. 살짝 굳은 듯한데 이거를 저는 아까 좀 만들어놨어요. 미리 얼마나 이쁘게 되는지 확인해 보려고 미리 준비, 아, 미리 만들어놨는데 우선 크기는 그 미니어처를 만드는 사람 따라 달라지는데 크게 만드시는 분들이 있고 되게 작게 작게 진짜 미니어처처럼 만드는 분들이 있는데 전 이거 하, 핫새님 영상 참고하셔서 만들면 되는데 좀 작게 만들려고요. 확대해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살짝만 이렇게 꾹 눌러준 다음에 저는 손톱으로 모양을 잡아요. 이렇게 약간 이쪽이 약간 꼭지 쪽이고 약간 세모스럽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얘도 옆에 있는 애도 똑같이 지금 반딸기를 만드는 거라서 통딸기 그런 거 필요 없거든요. 나중에 만들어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반딸기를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하셔서 몰드를 떠가지고 점토만 넣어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몰드가 없어요. 그래서 뭐 따로 준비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쑤시개 이제 준비하셔서요. 네, 준비했습니다. 확대한 게 편하시죠? 좀 더 확대할까? 이쑤시개로 표현해줄 거예요. 그 딸기만의 그 씨가 있잖아요, 딸기에. 그 딸기 씨를 표현해줄 거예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죄송합니다. 이걸로 꼭꼭꼭꼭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찍어주고 있거든요. 완전 규칙적으로 말고 약간 규칙적, 비규칙적으로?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찍다가 모양이 망가질 수도 있으니 한 번 더 모양을 잡아줄게요. 저는 좀 망가져서 이렇게 씨 표현 살짝 보이죠? 언제부터 이렇게 멈추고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자, 우선 섞을판이랑 물이랑 붓 등등 이렇게 준비하셔서요. 준비하셔서 이제 채색 작업을 해줄 거예요. 붓이 여기 있었네. 그리고 물감도 따로 준비해주세요. 이거를 짜주고 올게요, 우선. 아, 맞다. 깜빡했는데 테이프도 준비해줘서 먼저 해야 할 작업이 있거든요. 테이프를 끊어주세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면 어, 이렇게 길게 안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 하셔서요. 이렇게 테이프 붙여주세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 그냥 바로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양면 테이프가 아니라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이런 게 되게 짜증나서 저는 이런 거를 고정시켜줄 거예요. 고정시켜주고 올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왔어요. 거치대를 좀 바꾸고 왔는데 너무 높아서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물감을 짜주시고 조금만 짜주세요. 이렇게. 아, 노란색이 잘 안 나오네. 아무래도 노란색이 너무 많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해주셔서 우선 도, 아, 맞죠. 이거 붙여주세요. 딸기 토핑 아까 모양 잡아준 거를 붙여주시고요. 아, 이렇게 붙여주셨으면요. 이제 붓으로 살, 살짝 소량의 물을 콕 찍어서, 찍어서 조금만 해줘야 돼요. 너무 많이 하셔도 좀 그러니까 이렇게 물, 노란색 물감 해주셔서 칠해주세요. 이게 다 칠해주시면 되거든요. 우선 둘 다 칠해주고 올게요. 모두 다. 네, 이렇게 칠해주셨으면 이거를 조금 말려주세요. 조금만 말리고, 네, 지금 말릴 시간이 없어서 바로 그냥 칠할게요. 빨간색 물감을 소량만 섞어주셔서 이렇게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진하다. 그 주황색을 만들어주세요. 연주황 있잖아요. 완전 주황 말고.
연주황 만들어주셔서 만들어주고 올게요. 주황색을 만들어줬는데요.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거꾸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뭐 설명할 필요 없이 영상 보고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뭐 설명할 게 없어요. <laughs> 윗부분만, 맨 위에 부분 하시면 안 돼요. 일부러 남겨놓은 거라서 이렇게 다 칠해주시고 칠해주시고 조금만 말리고 오시면 되거든요. 조금만 진짜 살짝 몇 분만 두고 왔는데요. 와, 여러분 완전히 말려주신 후에 하셔야 돼요. 한 십 분 정도? 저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laughs> 시간 문제로 바로 하겠습니다. 지금 주, 연주황을 해줬다면, 해줬다면 이제 그냥 주황색. 그냥 주황색을 너무 진하다. 색깔 조절을 잘 못해서. 네, 그냥 주황색을 이제 여기다가 조금 더 아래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칠해주세요. 그리고 좀만 더 말려주고, 자, 말려주, 말려줬다 칩시다. 그리고 이제 진한 주황 만들어주셔서 또 아랫부분에 칠해주세요. 약간 연한 빨강 그 정도 이렇게 칠해주시고, 입금, 입김으로, 입, 입김으로 좀 말려줬어요. 이제 빨간색 물감, 진짜 그냥 빨간색 있잖아요. 거기다 살짝 주황색 섞으셔서, 아, 왜 노란색이 없는 거죠? 살짝만 섞으셔서 또 아래 칠해주시고, 위에 묻었다. 망했다. 네, 망했네요. 그리고 여기 아래다가 빨간색, 진짜 그냥 빨간색을 칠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전에 거보다 더 망했네요. 그라데이션 전 소질 없어요. 그렇게 해서 아까 만든 것 중에 좀, 아까 만든 걸 좀 보여드리자면, 아, 이거 말리면 바니쉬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망했죠, 되게. 핫새님은 잘하셨는데 전 되게 망했네요.
네, 아무튼 굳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뽀잉이의 미니어처 딸기 토핑 만들기였습니다. 어, 핫새님 영상 참고하시면 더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바이.